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누가 특별하다고 보겠니?
왜냐면 제 스승님이시니까. 10년 전에 저를 숨도 못 쉬게 <laughs> 그래서
벌써 우리 롱앵커가 10년차 앵커가 돼가지고 와.
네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는 얼마 전까지 머니투데이방송 MTN에서 일을 했던 이대호입니다. 예.
주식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었다가 교생이었어요?
교생. 교생이지 무슨 교장이야. 잠깐 이제 주식초등학교를 교생 선생님이 만들어 놓고 전근을 가는 거지.
네. 정근 갔죠?
전근 이제 저 산골 오지마을 한 번씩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
네. 그 오지마을 이름은 뭔데요?
오지마을, 아, 이도 홍보해 주시는 겁니까?
아, 뭐.
와이스트릿입니다. 와이스트릿.
네.
예. 리트 아니고 릿.
어차피 여기서 얘기를 해봤자 제 영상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홍보가 안 될 거거든요.
아, 내가 이 김영롱 앵커 채널에 와서 홍보를 할 줄. <laughs> 야, 이런 날이. 주식초등학교가 정확히 11개월 만에 11만 모아놨을 때는 이게 얼마 안 되는 줄 알았어.
네. 10만 원. 네.
그냥 나는 언제 20만 가고 30만 가지.
아, 세상에.
근데 나와서 보니까 다시 제로에서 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와, 10만?
네, 어마어마한 거지. 네, 아무튼 예, 여기다가 제가 그럼 한번 CG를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와이스트릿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아, 내가 이런 말을 할 줄이야.
이거 5만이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주식 초등학교 때 나름대로 그 인맥 동원해가지고 슈퍼개미 분들 만났잖아요. 그럼 궁금하더라고요. 슈퍼개미들은 우리 일반 개미들이랑 뭐가 다를까?
그런 건 슈퍼개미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왜 저한테?
특별한 재능이 있는 건가? 슈퍼개미를 제가 <laughs> 섭외할 능력이 안 되니까 선배를 부르는 거죠.
대리만족? 어느 순간부터는 그 슈퍼개미라고 하는 분들이 그냥 주변에 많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한 10여 년 친분을 쌓다 보니까 형님 동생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부자 되는 방식은 저마다의 그 성향도 다르고 뭐 살아왔던 길도 다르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투자하는 방식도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고.
네.
거기에 나에가 맞는 좋은 전문가, 좋은 지식인을 습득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사이에서 내가 좀 혼란이 오는 거죠. 어떤 분들을 보면 자기 포트폴리오에 한 20개, 30개 넣어놓고 그거 운영하면서 부를 이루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한 5개 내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야말로 물량으로 난 원래 내가 갖고 있었던 재산이 많은데 그거 가지고 단타성으로 눈덩이를 굴려가는 분들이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요즘 같은 시장 분위기랑 접목을 했을 때 대호 선배의 성향은 좀 어느 쪽이에요?
종류로 따지자면 수십, 수백, 수천 가지의 투자 방식이 있을 거예요.
그러겠죠.
근데 그거를 다 따라할 수는 없고 그냥 너 자신을 알라.
네.
나 자신을 알면 돼요.
나.
나의 자산 규모는 어떻고, 내가 이걸 운용할 수 있는 기간은 어떻고, 앞으로 이게 자산이 뭐 늘어날 계획은 어떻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월급 급여 같은 거, 나의 성격은 어떠한 걸 보면 돼요.
네.
남들이 단타를 잘한대. 근데 난 단타 들어가서 근데 난 쫄려서 못하겠어 막.
잃을까 봐 두렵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안 맞는 거죠. 근데 그 기술적으로 잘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접니다, 저.
단타가 너무 재밌고 장기 투자하면 막 좀이 쑤시고 못 하겠고 장기 투자가 좋다는 건 아는데 나는 못해.
음, 음, 음.
그럼 못 하는 거지 뭘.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그러면 그 만나셨던 슈퍼개미들도 다 제각각인 거예요?
근데 공통점은 있지.
어떤 거요?
공통점 하나는 가치 투자라는 거예요. 근데 가치 투자도 상당히 논란이 많아요.
아, 네.
뭐가 가치 투자냐?
음,
성장주 가치, 성장 가치도 가치 투자다. 맞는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뭐 자산 가치, 안정성 위주로 좀 보시는 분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가치 투자조차도 하나로 정의를 하면 안 돼요.
음,
우리가 그 함정에 빠질 필요가 없어. 단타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초단타 매매도 가치가 있다. 왜냐? 내가 리스크로부터 프리하지 않느냐?
음, 음,
시간적 리스크. 밤사이에 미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나는 그래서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는다.
음. 네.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음으로써 나는 리스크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것 또한 시간적인 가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어디에 가치를 두냐에 따라 그건 다르네요.
그래서 그거는 가치라는 말 사전적인 정의에 너무 막 매몰될 필요가 없어. 그거는 그냥 너무 소모적인 논쟁이에요.
아, 어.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현실적으로 우리 개인 투자자들, 그러니까 평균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효율적인 게 뭐가 있을까?
네.
예를 들어서 10년, 20년 가져가래요. 좋은 건 알겠어. 근데 10년, 20년은 너무 힘들 것 같고 뭔가 내가 수익을 보는 맛도 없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 봤을 때 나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초단타는 또 안 돼. 모니터를 뭐 4개, 6개씩 놓고 맨날 들여다볼 깜냥도 안 될 뿐더러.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한테 그냥 일반 개인 투자자들한테 가장 좀 접근 가능한 슈퍼개미들의 성공 방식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 난 그게 항상 궁금하더라고요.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저 선수들이 매매하듯이 따라가서는 가랭이가 찢어지는 거죠. 가랭이가 찢어질 수밖에 없어.
어,
왜냐면 그 사람과 똑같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심지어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한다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는 안 나와요.
맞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그거예요. 투자는 과학이 아니다. 예술이다. 근데 이게 뭐 내가 너무 예술화하려는 거는 아닌데 과학은 그거잖아요.
왜요? 어, 네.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조건을 대입을 해보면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돼요.
음, 네. 아, 맞아요.
이거를 십수번, 100번 반복한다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돼요.
어, 네.
근데 투자는 과연 그럴까? 절대 안 그래요.
아,
똑같은 금리에서 똑같은 기업에 똑같은 경영자에 똑같은 수급 상황을 만들어 놓고 하더라도 그때마다 결과는 다 달라.
음, 음,
왜냐?
음,
이 안에서 사람들이 행하는 행동들 또 심리들이 녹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음. 어.
똑같이 한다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는 절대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 나는 뭔가 방법이 있을까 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개인들마다 다 다르고 그 성향들은 본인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것뿐이다.
아, 이 말씀 해드려야겠다. 남들이 좋다는 걸 사야 돼요.
네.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남들이 좋다는 걸 사면 안 돼요. 이 두 가지만 지키면 돼요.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일단 남들이 좋다라는 거는 산업을 보면 돼요. 그러면 2021년, 22년까지 봤을 때 사이클이 남아있는 건 뭘까를 공부하면 되는 거고, 사이클 걱정 없이 투자할 수 있는 건 뭘까를 고민하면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남들이 좋다는 걸 사야 된다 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또 남들이 좋다는 걸 사면 안 된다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누가 얘기를 해줘.
네. 음, 그렇죠. 네.
김영롱 앵커, 아, 이 종목 좋은 것 같아.
네.
한번 흘려줘. 그 다음에 이 종목을 내가 샀어.
네.
그 다음에 이 종목이 5% 떨어지거나 10% 떨어지거나 아니면 갑자기 10몇 퍼센트 급등을 하거나 무슨 생각이 들 것 같아?
네. 네. 어떻게 해야 될까? 대호 선배한테 전화해야겠다.
그거야.
<laughs>
제가 그 라이브를 통해서도 몇몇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A라는 종목 이름을 들었을 때, 그 사고 나서 A라는 종목에 이슈가 발생을 했을 때 이걸 이야기해준 사람이 먼저 떠오른다면 그건 실패한 투자다.
네. 음. 네. 맞아요.
무조건.
네.
계속해서 내가 판단을 못하는 거야.
음.
멘탈이고 뭐고 지식이고 뭐고 그냥 제로가 돼버린 거야.
아.
구멍 송송송송 뚫린 뇌를 가진 사람이랑 똑같은 거야.
아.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판단을 해야 돼.
음.
근데 저는 그 기자 생활 하면서도 후배들한테 많이 제 취재원을 소개를 많이 해줘요.
네.
고위급, 고위공직자들, 뭐 국장, 실장, 차관, 장관급들까지, 그리고 CEO들도 많이 소개를 해줘요.
그런 선배 많지 않을 텐데. 네. 어.
그 다음에 이 후배가 해야 될 일은 뭘 것 같아요?
이제 개인적으로 친해지는 거?
그렇지. 선배의 취재원을 나의 취재원으로 만들어야지.
음.
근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친구한테 들었다면, 지인한테 들었다면 내 종목으로 만들면 돼.
음.
근데 그게 결코 어렵지가 않아. 마음먹고 대여섯 시간만 투자하면, 아니 요즘에 인터넷 잘 돼 있지.
네. 맞아요.
공시 시스템 정말 세계 어느 나라보다 잘 돼 있지.
음.
유튜브도 잘 돼 있지.
HTS도 워낙 친절하게 잘 돼 있고.
와, 솔직히 대여섯 시간만 투자하면은 그 기업에 대해서는 최소한 7, 80%는 알아요.
음. 네. 음.
나머지 한 20, 30% 정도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탐방을 가거나 뭐 주총에 참석을 하거나 하면은 되거든요.
내부 정보. 네. 네.
근데 그조차 안 하고 좀 좋은 종목 어디 없나 기웃거리고 또 다시 이 종목을 얘기했던 사람, 방송에서 얘기했던 사람 찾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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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옛날에 90년대에만 하더라도 주가 떨어지면은 사람들이 금융당국 앞에 몰려와서 시위를 했대요.
음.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엄청 똑똑해졌어. 어떤 거는
아니, 거기까지 갈 것도 없는 게 한 5년에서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가가 떨어지면 사무실에도 전화가 불이 났습니다.
우리 회사.
그 걔가 소개시켜줬는데 떨어져가지고 이거 어떡할 거냐 막 해서부터 막 장이 떨어지는 날 우리가 뭐 웃기만 해도 전화가 올 뿐더러 막 그랬었는데, 그리고 그 전문가는 왜 그걸 팔려고 했냐, 왜 사라고 하냐 그랬었는데 요 2, 3년에는 그런 전화가 확 줄었어요.
아, 방송에서 어떤 전문가 얘기했는데, 왜 웃냐고? 기분 나쁘게. 코로나19가 남긴 아주 안 좋은 것들이 많지만 코로나19가 남긴 아주 좋은 거 딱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그걸 꼽을 거예요.
네. 스마트 개미?
사람들이 스마트해졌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재테크를 해야 된다.
맞아요. 음.
월급만으로는 안 된다. 물론 이제 집값이 너무 오른 것도 있지만 박탈감을 내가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거.
음.
그 다음에 그거를 단순히 주워듣는 정보가 아니라 내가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해야겠다 라는 거는 정말 코로나19가 남긴 유일하게 좋은 현상 아닐까.
음. 네. 저도 동의합니다. 사람들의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에 주식이 들어가기 시작했어.
인생 투자 포트폴리오에 주식이 들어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좋아지는 현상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이제 장기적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가고 있어서 저 되게 행복해요.
네. 정말요.
보람도 생기고. 그리고 사실 주식초등학교도 그런 취지로 만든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작년에 막 동학개미들이 막 몰려오는데 막 다 리딩바 하는 사람도 유튜브 떡상하고 있고 막 해서 와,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진짜 사람들이 EPS, PER도 모르고 막 주식 투자 시작을 해요.
음.
근데 최근에도 댓글 달린 것도 보면 너무 감사한 게 이대호 기자님 덕분에 EPS, PER을 주식초등학교에서 배우고 주식 투자 시작했다.
어.
계좌 여는 방법 여기서 처음 배웠다. 이런 분들이 있어.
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대한민국 어떤 금융업계, 주식 투자업계 굉장히 큰 획을 대호 선배께서 그으셨다.
제가요? 큰 획은 아니고 그었다면 저희 0.5mm 이렇게 볼펜으로 이렇게 실금 요만큼 요 정도.
11만.
예. 문방구에서 볼펜 사기 전에 뭐 테스트해보고 요 정도 그었죠.
네.
여러분이 근로자야, 노동자야.
네. 네.
그러면 최소한 아침 9시엔 출근을 해서 일찍 퇴근해 6시엔 퇴근을 하겠죠.
네. 네, 네.
막 8시간은 근무를 하잖아요.
네.
점심시간 빼고도. 슈퍼개미뿐만이 아니라 전업 투자자들, 주변에 투자로 잘 되신 분들은 하나같이 그 정도는 공부를 하세요.
네. 음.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제가 옆에서 봐도 지겨울 만큼 기업 분석을 하고 나오는 리포트들 다 보고 이슈 체크하고 막 책도 엄청 보고.
네. 어. 음. 음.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자기 직업이고 일종의 부를 쌓기 위한 노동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 정도로 노력은 하느냐?
네. 음.
그게 아니라 그냥 귀동냥으로 하나 듣고 쉽게 가려고만 빨리 가려고만 하지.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듯 10분의 1만이라도 한번 따라해보고 5분의 1이라도 해보고 한 3분의 1이라도 해보고 그 사람들만큼 하잖아요.
음.
부가 축적이 안 될 수가 없더라고요.
얘기 나온 김에 그러면 그 현실 좀 얘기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직장 다니는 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아, 전업 투자자 편하겠다. 회사도 안 다니고 막 그리고 뭐 해봤자 차트만 보고 있으면 되고 내가 그냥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놀고 싶을 때 놀러가고 아, 오늘은 그냥 트레이딩 안 해야지 뭐 해서 아, 너무 부럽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 전업 투자자의 삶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막 경제적 자유, 파이어족. 어떻게 보면 더 피곤하죠.
더 피곤하죠.
네, 더 피곤하죠.
맞아요.
물론 이제 하루에 거의 매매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회전율이 굉장히 낮고 뭐 진짜 개장 마감 때도 매매를 거의 안 하고 그냥 공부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무료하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분들은 또 그게 다음번 투자를 준비하는 자세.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업 하나를 분석을 할 때 정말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잖아요.
네.
손절할 만한 주식은 투자를 하지 마라.
네.
평생 갈 종목에 투자를 하라.
어. 10년 동안 가지고 있을 확신이 없으면 10분도 가지고 있지 마라. 뭐 그런 거.
그래서 이제 9분 안에 단타를 한다는 건데 저는 그 말을 최근에 많이 깨닫고 있어요.
<laughs> 네.
심지어 어떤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급등했던 지난해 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상대 수익률은 되게 안 좋았어.
네.
근데 이 종목은 내가 최소한 한 5년 이상은 가져갈 거라서 아예 계좌를 따로 파서 주식 이관을 해놨어요.
네.
아예 안 쳐다보려고.
그것도 방법이네요.
지금 두 가지 종목 그렇게 해놨어요. 왜냐면 배당이 잘 나와. 배당이 잘 나오니까 내가 단순히 이제 시세 차익만 노릴 건 아니고 1년에 은행 이자의 몇 배를 주는, 네, 그럼 여기서 배당만 받아도 되지 해서 나중에 시세 차익은 나면은 좋은 거고 아니면은 내가 정기예금보다 더 좋은 거고 해서 그것도 본인이 그만큼의 분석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맞아요. 음. 음. 음.
그냥 사서 뭐라 해야 되나, 수면제 먹고 잠들어라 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무턱대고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
네.
심지어 삼성전자를 하더라도 내가 계속 와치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정도로 특히나 이제 중소형주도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어.
맞아요. 음.
어떤 사람이 이거 좋던데 설명해준 사람한테 내가 공부해 와서 같이 토론을 해볼 수 있고 이 사람이 부족했던 부분을 내가 채워주는 거예요.
음.
제가 최근에 그러거든요.
음.
어떤 제가 이제 좋아하는 같이 투자하시는 형님께서 방송에 나오신 분은 아니에요. 그분도 이제 슈퍼개미까지 얼마 안 남은 분이야. 자산 규모로 봤을 때.
슈퍼개미 기준이 뭐예요?
한 100억.
아, 그래요?
주식만 100억.
100억.
근데 이제 그분이 땡땡땡 회사 괜찮은 것 같아.
알겠습니다. 음.
내가 분석해보니까 이거 대박이야.
음.
그래요? 한번 저도 파봤지.
음.
오, 괜찮아.
음.
시가총액도 낮고 turnaround가 되고 있고, 근데 그 형님이 보지 못했던 이슈를 내가 발견을 한 거야.
음. 네.
그래서 형님 이거 악재가 될 수도 있는 이슈.
악재? 어.
그래서 형님 이런 게 있습니다. 한번 이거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나 나름대로 한번 스터디해보고 이분도 나름 네트워크를 동원을 해서 알아봤어. 그래서 같이 크로스 체크를 하니까 길이 보여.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
문제가 아니야.
어.
근데 그런 이슈가 있는데 이번에 한번 지켜보자 해서 그게 감사보고서 이슈였는데 잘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바로 막 주가 슉슉슉슉 가고 있고 해서 아, 이거구나.
어.
이래서 스터디를 하는 거고.
어.
근데 아까 제가 이렇게 주식을 이관해 놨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그 좋은 시장에서 마이너스 거의 25%, 마이너스 30%가 갔었어.
네. 아, 진짜. 아.
근데 손절할 필요를 못 느꼈던 거죠. 왜 이거는 올라오는 걸 당연히 나는 알고 있으니까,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올라와 있어요, 이미.
어. 우리가 나름 개인 투자자들 처음 시작하신 분들도 이제 얼추 1년은 되셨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쵸. 주린이들도 이제 1년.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 딱 그 시기예요. 시장이 생각보다 재미가 없어. 그러면 나는 여기서 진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저는 되게 이해가 가면서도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코스피가 3200을 갔다가 조금 이제 현타 오는 거죠.
네. 네.
현실 타임 혹은 뭐 차익 실현도 해서 다시 3000까지 밀렸다가 또 최근에 다시 3200 갔다가 또 조정받고 있잖아요.
그렇지. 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아, 요즘 시장 힘드시죠. 사상 최고치를 갔다가 좀 한두 달 쉬어가는 게 힘든가?
지난해 장을 맛본 사람들은 당연히 올해 장이 힘들지.
근데 더 신기한 건 뭐냐면 지금 코스피 그 수익률이 10%가 넘어갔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뭘 사서 기다렸어도 10% 수익이 났어야 정상인 거죠. 근데 잘못 샀다 팔았다 하면 10%도 못 내는 거고, 물론 이제 코스닥 상승률은 그보다 조금 낮기는 한데, 해서 조바심을 갖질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걸 정확히 마켓 타이밍을 내가 정확히 알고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사야 되고, 이거는 고수분들도 사실 힘들어하는 거다 보니까, 아 이거 괜히 이제 또 중장기 투자라는 말하면 되게 재미없는데.
음. 그렇죠. 네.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앞에 얘기도 그렇게 썩 재밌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정말 내가 이 기업의 확신이 있다면,
네네.
목표 수익률을 일주일 안에 5%, 10%가 아니라 올해 안에 50%, 100% 그런 기업을 찾으면 돼요.
아. 네. 어.
있습니다.
그 경우 뭐 와이스트릿에서 찾아줍니까?
그래야죠. 아 이것도 괜히 저 낚시하듯이 끝내면 안 돼. 너 이거 몰아가지 마, 몰아가지 마, 몰아가지 마.
<laughs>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 오늘 단타로 3% 먹었다 해보신 분들은 알아.
음. 네.
3%의 맛을.
어.
아, 치킨값 벌었다.
어.
그 맛을 알아.
네.
근데 치킨값 버는 거에 빠지면 치킨집 차릴 값을 못 벌어.
네. 마지막에 야.
치킨값을 벌지 말고 치킨집 창업할 한 1, 2억을 벌자 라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30% 수익 내보신 분들은 30%를 어떻게 버는지 알아.
음.
그리고 50%, 100% 한 종목으로 벌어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 더블이 났는지, 어떻게 해서 2루타, 3루타를 쳤는지를 알아.
아, 맞아, 맞아.
그거를 여러분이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3%, 5%, 뭐 10%만 먹고 항상 단타로 빠지신 분들은 그 이상을 못 견뎌 하시는 것도 있고.
맞아요. 그거는 내가 5%만 벌어봤기 때문이에요.
아, 맞아, 맞아. 마지막에 되게 깊은 인사이트를 제가 받아갑니다.
아니, 저도 많이 배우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 예.
아, 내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주식시장에 접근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들을 나름대로 굉장히 깊은 인사이트를 이 안에서 이렇게 확.
인사이트는 아니고 주워들은 거. 그래도 단 하나, 그러니까 인사이트는 아직 저는 별로 없지만 주워 들은 걸 내가 한번 소화해서 내 걸로 만들고 또 여러분한테 전해드릴 수 있다면 전해드리는 거.
우리는 그러면 이 이야기를 또 내 걸로 받아들여서 소화를 해서 내 거로 만들면 되겠네요.
그럼요. 내 걸로 소화를 해야죠. 그럼요. 그래서 나중에 이대호 기자님 지난번에 방송에 얘기하신 거 이런 거 놓쳤더라고요 해서 본인이 막 이야기해주고 댓글 달아주고, 그게 이제 집단지성을 만들어 나가는 거고, 또 본인의 어떤 지식 수준도 더 높이는 거고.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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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분들은 느끼신 바가 있다면 와이스트릿 채널 가서 댓글 달지 마시고 롱앵커 채널 이 영상에서 좀 달아주세요. 지금 제 코가 석자라. 예, 여러분들 좀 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채널 나오면 항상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아, 진짜?
네네네. 여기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보이세요? <laughs> 그러니까 보이실 거 아니에요.
나 진짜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뭐 어디 있겠지 뭐.
유튜브를 오래 하셨으니까.
뭐 어딘가 있겠지 뭐.
어디 있을까요?
여기 어디 있겠지 뭐.
그렇죠, 그렇죠. 거기 어딘가에 있겠죠?
여기 어디 있겠지. 예, 예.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롱앵커, 와이스트릿, 구독, 좋아요 다 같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와이스트릿. 네네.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마지막에 뭘 열심히 하게, 내 채널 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살겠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